무슨 소리야. 내가 이 나라 경제 발전을 일을 못하겠다는 작자들이 있습니다. 지금 운동에 다녀오십시오. 정 회장은 5일 만에 다시 청와대에 박 대통령이야. 그래, 오늘 당장 떠나겠습니다. 이 세상에서 건설 공사하기에 제일 좋은 지역입니다. 1년 11월 비가 오지 않으니.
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태탕으로 해봤습니다. 예, 잘 먹겠습니다. 동태. 예. 아, 맛있다. 알도 있네요, 명랑. <laughs>
야, 그거 먹지 마라, 내 먹겠다. 아, 나라, 이게 다 나라.
반씩 나눠 먹자. <laughs>
<laughs> 저기, 여기도 있다. 내 먹어야 된다, 이건. 나 이것도 알이다, 이거 먹어라. 그릇 줄까? 국그릇 줄까? 국그릇.
아, 좀 있다.
응.
응. 맛있다.
먹자!
얼큰하다.
그래? 내 또 맵지 않겠니?
아니야.
그래?
그 튀는.
안 매워? 너무 매울까봐 내 지금 걱정하는데.
응?
맛있다.
먹을만하지?
응. 응. 너 술 안 먹니? 응?
아, 여러분 오늘 저 <laughs> 사실 딱 술시간에 났는데요. 갑자기 잇몸이 또 아파갖고요. 야, 이거
아유, 이거 내 칭찬해줘.
술은 딱 먹고 싶은데 <laughs> 안주도 좋잖아요.
아유.
그래서 술사가 딱 나는데요. 아, 몰라요. 또 이래서 중간에 또 이제 먹을 줄 몰라.
이제 때리다가 아플 때 딱, 뭐 이빨 아플 때 먹겠다면 안 되지. 응, 드시 마음껏 써라. 드시 마음껏 써라.
<laughs> 술 안 먹는 데지?
응, 마음껏 써. 마음껏 쓰면. 응. 맛있다요.
음.
진짜 맛있다. 약간 멋있게 먹어라.
음.
야, 국물도 맛있다. 이야, 맛있다. 야. 아, 맵다 또.
매워?
맵다. 아.
난 매운 거 좋아하니까 뭐 매운 거 몰라. 얼큰하니까 그래서 얼큰하게 먹는 거다.
먹어야지. 잘했어.
대가리고.
나 먹겠다. 자.
와, 동태야. 아니, 동태탕은 물이 기본이야, 물. 밥 여기 다요?
다다. 먹어라. 밥도 먹어.
먹어보고.
먹어, 먹어. 술 안 마시는 대신 밥 많이 먹어라. 응. 응. 많이 먹어. 야, 진짜 맛있다. 응? 바다 향이 난다. 여기 가면 다치마였어.
아, 그리고 요 우리 동네에 수혈장을 열거든요. 수혈장 요 가까운 데 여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생물을 팔거든요. 예, 거기서 다 사다가 우리가 먹어요.
아까 매 찍었던 걸 그랬다. 응? 나 나와서 다음번에 그래서, 응?
그랬다. 그래도 요 가까운데 시장을 여니까 너무 좋아요. 예, 가까워갖고요.
다 안다. 동태 한 마리에 5,000원.
5,000원?
두 마리 10,000원.
야, 두 마리 이만하면, 실컷 먹네.
실컷 먹는다. 어.
적은 게 아니네.
응, 그래. 생물은 더 비싸지. 대가리 먹겠는데. 꼬랑지 먹고.
원동이라도 하나 먹어봐.
아예 싫어. 이 꼬랑지 진짜.
꼬랑지?
니 다 먹어. 많이 먹어. 오늘 술 안 마시는데. 많이 먹어라. 자기랑 먹어라, 자기야.
먹어.
바지락 저기 서비스로 준 거다.
아유, 살이 다 빠져나왔네.
서비스로 준 거다.
너무 있다.
아, 이 물이 밥이랑 말아 먹어야 돼.
응.
얼큰하네.
응.
밥은 어떻게 내 거 양이 더 작은 것 같은데?
밥? 응. 그래?
아니, 내 풀 때부터 이거 제 것만 많이 주고 그런 것 같은데?
너 진짜 술을 진짜 계속 쓰니 또.
야, 오늘 술 안 먹으니까 맘대로 쓰라며.
응. 바다 향이 난다. 다시마 있어 그런 것 같아. 응?
음,
아, 이거 진짜. 야, 너 밥 많이 먹어라.
음,
내 이거만 뜯어 먹어야겠다. 아, 나 바꿔주잖아. 물고기란 거는 바다에서 금방 잡자마자 해 먹으면 정말 완전 담백하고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.
음, 음.
근데 몰라 이게 어째 갑자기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다. 연께는
물 먹겠다. 무라고, 무.
야, 국그릇 있다.
푸짐하다. 아, 됐다. 이렇게 먹어. 응.
응.
그래서 퍼먹을래. 응.
응?
응.
냄새 난다.
아니야, 아니야.
응. 야, 가가.
아니야, 이게 좋다. 아, 좀 내가 심장 못 자고.
응.
응. 왜 손가락에서 먹으려고 그러네?
마라 맛있다. 네 생각도.
손가락이?
응.
배고프네?
<laughs>
아, 맛있다.
야, 맛있다.
아, 야, 물이 죽인다. 아,
죽여준다! <laughs>
아, 시원하다. 이 동태탕은 이렇게 시원한 맛에 먹는 거야.
음, 음.
아우.
야, 너무 맛있다.
아니, 회사에서 술 먹고,
음, 음, 음,
술 먹으러 갈 때 동태탕 집에 가거든, 가끔씩.
음, 음, 음.
야, 너무 막 술이 어울리더라고, 이게.
그렇지.
시원한 게.
응. 내 저기다 국물 내놨다.
어떤 거? 국물, 어.
국물이 또 먹으려고.
아, 그럼. 저녁에도 먹을래.
응. 편해.
국물이 너무 맛있어.
응.
아, 여러분. 야, 이거 맛있으니까 딱 술 생각 나는데요. 아, 참아야죠. 어떻게, 잇몸 때문에. 아,
참아야지, 야. 한 번만 참아라. 그 대신 내가 명란을 줄게. 자, 먹어라.
아, 대단, 아니야. 뭐.
먹어라, 먹어라.
그럼 반은 나는.
아, 여기도 있다. 이거. 이거 내, 아이고나.
아니야. 넌 다 먹어.
아이, 아이. 먹어, 같이 먹자.
아, 음,
맛있어? 왜 이렇게 맛있냐?
음.
아,
진짜 잘 끓어. 무는 어찌 없지.
뭐,
내 무 많이 였는데. 얼마? 뭐, 이 고사리도.
아,
고기 먹어. 대가리. 나 벌써 배부르다.
배부르다고?
응. 밥 더 달래?
아, 먹어.
아, 배부르다. 이때 어째 진영이 안 오니?
응. 시험기간 끝났잖아.
아, 그래?
응. 아, 아유, 맹태는 다 먹었네.
응.
아, 여기 하나 더 있다.
진영이 거 내놓을까 좀?
내놔.
응.
이게도 있잖아. 아닌가? 이거 두, 하나밖에 없잖아. 어, 여기 있나? 어, 없구나.
아, 됐다, 됐다. 먹어라, 먹어라.
응. 아까 잘 먹고 올까?
응, 응, 응.
응. 아,
장사도 많이 안 나왔더라.
장난감? 어, 비었잖아.
어, <clears throat> 비 오니까.
응, 응.
아,
어우, 잘 먹는다. 응? 아, 맵다, 야. 나 그래도 맵다.
이거 먹으면 안 먹어. 괜찮아. 야,
응, 안 먹어. 니 먹어.
나 먹어?
응, 너 먹어. 안 먹어, 나. 이건 돼, 배불러. 많이 먹어.
야, 고기는 꼭 여기까지 먹으면 돼.
야, 너 저거 하나 치지 못해서 그러냐? 응? 다시, 니 다시 와서 저렇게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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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물 좀 더.
물?
응.
물 대령이요. 자, 마시오.
두 손으로 받치라.
예, 이 찬물 대령이요. 자요.
오케이. 어, 오늘 밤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.
아하! 야이, 후라이 치지 마라. 어쩌지도 못하는 게 뭐.
아, 아,
응. 밥 더 줄까? 조금만 더 먹어라.
전화, 전화.
다 못 넣고. 자, 너 먹어.
아, 그거 그거.
야! 그럼 내 이렇게 집어.
아, 아니 뭐. 너 밥속도 너가 뭐냐? 아니, 내가 원래 밥속도가 너무 빨라요.
배불러 조금 더. 응.
저 술 먹을 때는 좀 이렇게 밥 먹는 속도가 좀 끈데요.
응. 아유, 술 먹을 때는 정말 배부르다.
이렇게 아니, 술만 안 먹으면 밥 먹는 속도가 원래 제가 빠른 것 같아요.
응, 그렇지.
예. 어. 애기 돼서 제가 먹여줘요. <laughs>
밥 두 공 줬잖아.
요 마지막에 총각김치를 딱 하나 좀 먹어야 돼, 싸 먹어야 돼. 아,
얼마 꺼서라. 만 꺼서라. 야, 만 꺼서 그것도 뭐 어디 해달랬으냐?
아니, 이 다리 좀 무서워. 저기 나오는 개수를 좀 보지 말았으면 좋겠다. 아이고. 아, 배부르네, 이제. 아,
매워서 딱 먹네. 아, 배부르다. 시장 가면,
매워서 그 땀 뚝뚝 흘리냐? 어.
아, 매워서 나 지금. 네, 저녁 조금 였는데도.
시장하면, 아, 자기 매운 거 안 먹으니까. 나한테는 아직 더 매워도 돼, 나는. <laughs> 어.
그래.
내가 원래 매운 거 좋아해. 시장 간데 왜?
열 미역기 반찬도 하자 했단 말이야, 내가 좋아하는 거. 안 되더라, 시간 안 되더라. 그래서 참치하고 이면수, 가재미는 안 사.
응.
아니, 어제는 가재미, 뭐, 시장에, 얼장에 다 안 나왔더라. 아, 배부르다.
아, 가자미야 뭐 먹어봤는데 뭐, 그건. 안 먹던 거 자꾸 자꾸 먹어요.
참치 있지. 또 뭐, 이면수 또 먹고.
대구도 있고. 음.
대구도 있고.
음. 아, 난 다 먹었다. 천천히 먹어라.
<laughs> 왜 자꾸 거기만 눈길이 가니?
내가 오늘 칭찬해줘야지 우리 신랑. 술 안 마시니까.
아, 만원님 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술 안 마시니까 감사합니다. 그럴 때도 있어야지. 다 먹었냐?
배불러. 아, 정신없어 먹었네.
저 국물 남겨놓기 잘했다, 야.
아,
다 먹었다.
오, 땀 흘리기도 흘린다. 자, 여러분, 예, 끝마치겠습니다.
오늘 간단해서 잘 먹었습니다.
예, 간단히 해서, 예, 간단하게 먹었습니다. 예, 예, 그래서, 아유, 예, 감사합니다.
너무 잘 먹었습니다.
시청해 주셔서.
오늘 우리 신랑 술도 안 마시고 이 좋은 기분에 아, 매운데.
아, 진짜 여러분, 야, 저 중간에 막 술 생각나서요. 이거 먹으면서도
아, 이거 또 언니 또 뭐 칭찬해주고 어찌 또
정말 진짜 그래도 내가 이게 참는다는 게 나도 대단한 것 같아요. <laughs>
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다. 그래도 맞아 진짜. 오늘 좋은 기분에 잘 먹었습니다.
아이고.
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.
자, 끝마칩시다.
잘 먹었습니다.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